아, 저 또 어디 가냐 이번엔. 아, 진짜 누군데 이 시간에 가.
근데 이 시간밖에 안 된대.
할 수 있어. 근데 여자야 남자야 이번엔?
남자야. 저 건물이야. 저 건물 이 층이야.
아씨, 이상한 어두운데? 여기?
응.
여기 뭔데?
아, 잠깐만, 지금 열면 안 되고 열두 시 딱 되면 열어야 되거든.
됐네. 지금 열면 돼? 아! 내 눈! 뭐지? 아, 아까 밤이었는데? 이 낮은 풍경은 뭐지? 뭐야 이거?
임민서 씨.
안녕하세요.
찾아가는 레슨 신청하셨죠?
아, 안녕하세요. 아. 어, 놀라웠죠. 그냥 루머 정도로만 알고 있던 뭐 시간여행이라는 게 이게 눈앞에 이제 실제로 펼쳐졌으니까 굉장히 놀라웠고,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제가 최초인 거잖아요. 이렇게 실제로 시간여행이라는 것을 증명한 영상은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, 어, 이런 증명할 수 있는 영상을 찍은 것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유튜버로서 최초로 이런 자긍심, 자부심 뭐 이런 게 좀 느껴지기도 하고요. 안녕하십니까. 찾아가는 레슨 육 회 촬영을 이렇게 왔는데 약간 이게 꿈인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뭐랄까 좀 당황스럽기도 하고. 그죠 그죠. 저도 피디님께서 저랑 닮았다고 하셔가지고 뭐 닮으면 얼마나 닮았겠어 해가지고 그렇게 생각했는데 어, 정말 저랑 진짜 너무 닮으신 것 같아요. 아 진짜 저도 당황스러울 만큼 진짜 엽기야 엽기. 아, 그 이름이 임민서 씨죠? 네. 나이가 이제 저는 스무 살이 됐습니다. 뭐 약간 어색한데 이거 내가 편하게 혹시 말 놔도 되나요? 어, 그럼요. 누가 보면 진짜 완전히 친형처럼 생기셨는데. <laughs> 그러니까 그 그래 민서야. 어, 음, 그 너 소개부터 좀 한번 해줄래? 아, 네, 저는 이제 임민서라고 하고요. 음, 피디님께서 버디버디로 이렇게 연락이 오셔가지고 오늘 이렇게 레슨을 하게 됐는데, 저는 이제 기타리스트를 꿈꾸는 예비 뮤지션입니다. 어, 이제 대학교 입시를 보고 어, 그 결과를 어, 기다리고 있어요. 그거 떨어졌어. 네?
응? 아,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, 아유, 코딱지 떨어. 다시 한번. 마음 같아서는 로또 번호 같은 걸 확 말해버리면 모든 게 좀 해결되는 건데 김일용 피디께서 신신당부를 하더라고요. 어떤 과거를 바꾸게 될 그런 직접적인 언급을 또 시간의 평행선이 뒤틀려진다고 해서 그러면 이제 과거 <laughs> 시간의 평행선이 뒤틀려서 다시 돌아갈 수 없다고 이렇게 좀 참 아쉽기도 하고 사실 좀 그랬죠. 아, 아 죄송합니다. 아, 지금 제 십육 화음이라 가지고 소리가 너무 빵빵하게 울렸어요. 아, 죄송합니다. 여보세요? 어, 그럼 방송국에서 지금 뭐, 뭐 좀 인터뷰 하, 하자고 하고 있어가지고. 야, 그럼 나 정도면은 야, 방송국에서 얼마나 지. 아무튼 야, 지금 촬영하니까 나 지금 조금 이따가 와.
일단 민서 씨가 음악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궁금하거든요. 그리고 왜 하필 기타라는 악기를 했는지.
아, 음, 제가 또 그 엑스저팬 팬이거든요. 아유, 이 새끼 그래서 머리 꼬라지가. 아니, 이거 머리 꼬라지라니 이거 오만 원이나 주고 한 거거든요. 야, 맥주로 감았냐? 맥주? 머리? 아니, 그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? 선생님이 한 머리보다가 훨씬 더 최신 해외 유행 스타일인데 어, 유행도 모르면서.
민서 말 끊지 말고, 아, 아 아니, 아니.
네?
민서 말고 딩기딩아 말 끊지 말고 그냥 쭉 듣고.
아, 미안 미안 미안.
다시 물어본가요? 그 음악을 함에 있어서 앞으로 어떤 추구하려는 그러한 것들이 어떤 건 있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?
저는 음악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좀 치유하고 싶어요. 어, 제 친구 중에 진짜 일진이고 되게 무서운 친구가 한 명 있거든요. 아, 아까, 아까 전화 왔던 애. 그 친구가 있는데 오늘 기타 배우러 오기로 한 날이거든요. 진짜 무서운 친구인데 기타를 치고 나서 굉장히 좀 착해지.
민서야, 나왔어.
야, 아, 야, 촬영 중이라니까 조금 이따 오라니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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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형인 줄 알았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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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너 뭐.
아, 이따, 이따가 봐, 이따가. 아, 제가 좀 눈치가 없어가지고.
아, 제가 아까 그 말했던 그 일진이었다네?
아, 네.
저랑 같이 밴드 같은 거 하려고.
네, 같이 기타 배워서 나름 또 열심히 치더라고요. 나중에 저 친구랑 진짜 제대로 된 밴드 만들어서 같이 하려고요. 나중에 핸드폰 대리점에. 아니, 아까부터 진짜 너무하시네. 자꾸 뭐 시험 떨어진다 그러고 음악 열심히 하려는 친구한테.
아니, 아까는 그 코딱지.
코딱지, 코딱지 떨어졌다 그랬잖아. 누가 뭐 오해한 거야. 코딱지 떨어졌다고. 아니, 지금은요? 핸드폰 대리점 해.
하세요라는 친구한테.
핸드폰 대리점 해? 의문문 아니야. 어? 제 핸드폰 대리점 하냐고. 궁금해서 물어본 거잖아. 제 핸드폰 대리점 해? 그, 그거 제가 어떻게 알아요? 그래, 나도 궁금해가지고 물어본 거지. 응?
그 딩기딩 선생님이 좀 너무 좀 이상한 소리 많이 해가지고 이제 민서 씨 입장에서는 좀 못 믿었고 그럴 것 같긴 하거든요.
저 아, 아무래도 그렇죠. 자꾸 뭐 이상한 소리만 하시는데.
아, 예. 그래서 그런데요. 일단은 기타로 이야기를 하죠. 민서 씨부터 기타 연주하고 그 다음에 이제 딩기딩이 그걸 보완한 듯이 치는 걸로. 이래봬도 선생님이 꽤 기타 치거든요.
와, 어떻게 그렇게 잘 칠 수가 있어요? 아, 진짜 저 다시 봤어요, 진짜.
너도 한 이십 년 띵가띵가 하다 보면은 너도 이렇게 할 수 있어.
와, 선생님 진짜 최고, 최고, <laughs> 최고가 뭐야? 뭐 락밴드 같은 거 하셨어요?
했지. 그 좀 그래도 유명했어, 나름.
오, 밴드 이름이 뭐예요?
그 마리서사라고.
처음 듣긴 하는데
나중에 많이 들을 거야.
이따가 컴퓨터 켜고 한번 검색해봐야겠다. 와, 팬들도 많았어요?
대중음악상도 타고 그랬어.
와, 진짜요?
그럼.
이제 슬슬 가봐야 하는 시간 됐는데 마지막으로 딩, 딩기딩 선생님이 좀 어떻게 보면 선배, 선배잖아요. 그래서 조언 같은 거 하면 좋겠는데.
아, 그 조언. 야, 근데 너 조언 뭐 말하면 들을 거냐?
어, 그럼요. 그래도 저보다 선배님이시고 형이신데 당연히 귀담아 들어야죠.
그치? 음, 그럼 말할게. 음, 민서야, 그 너, 너 공부해볼 생각 없냐?
공부요?
그 있잖아, 민서야, 그 음악이 말이야. 그 상위 또 일 퍼센트에 못 들면은 내가 어때? 지금 잘 살아 보이냐? 어? 먹고 살기가 굉장히 힘들어요. 아무튼 민서야, 이게 진짜 다 잔소리 같겠지만 요거 하나만큼은 다 진짜 기억해줬으면 좋겠다. 그 이천십이 년 구월에 한 여자를 만나게 될 건데, 하, 그때 진짜, 근데 진짜 씨발 너 진짜 존나 잘 생각해야 돼. 어? 진짜 그때. 네, 이렇게 해서 찾아가는 레슨 육 회를 이렇게 또 마무리를 해봤는데 뭐 어떠셨는지.
아니 뭐 어떻게 뭐가 어때요? 뭐 계속 잔소리만 해놓고선.
그래서 뭐 그래서 싫었어?
<laughs> 그래도 아니에요. 계속 잔소리를 하기는 했는데 그래도 또 형님께서 또 무엇보다 저를 또 생각해 주시는 마음이 막 너무 느껴지고 막 그래서 음, 뭔가 진심이 담겨 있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뭔가 마음속에 와닿는 그런 느낌이 좀 들었어요.
민서야.
<laughs>
민서야! 한번, 한번 알아볼까? 어?
아, 뭐야, 징그럽게.
일로와, 이 새끼야! 아유, 진짜. 아, 그냥, 아, 그냥 알아보고 싶더라고요. 어, 지금도 궁금하긴 해요. 왜 그랬지? 그냥 음악 재밌는 거라고 그냥 열심히 하라고. 하, 저는 왜 그 말을 해주지 못했던 걸까요?
아니 나오지 마, 나오지 마. 수고하셨습니다. 뭐 어떻게 해야 돼 이제.